안녕하세요, Rebirth TV입니다. 오늘은 그 2020년 구정이네요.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오늘 좀 새해 기념으로 뭘 할까 하다가 그냥 문득 우뢰매가 또 생각이 나서 우뢰매로 좀 컨셉을 잡았습니다. 이제 방학, 마침 또 방학이고요. 이제 그 시절에는 방학 때가 되면 이제 어린이 만화 영화를 해줬죠. 이제 뭐 세종문화회관이라든지 아니면 종로에 있는 각종 이제 극장에서 국산 장편 만화 영화를 이제 방영을 해줬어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 이제 우뢰매가 방영을 했었는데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때 이제 1편, 2편, 3편, 4편 이렇게 있었는데 뭐 3편이 가장 인기가 있었다고 뭐 얘기를 하지만 아무튼 전반적으로 이 우뢰매는 심형래 씨가 그 굉장히 개그맨으로 한참 인기가 있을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 여파를 해서 상당히 인기가 있었습니다. 약간 그 특수 촬영하고 그리고 이제 애니메이션하고 같이 이제 이렇게 짬뽕된 그런 국산 만화였죠. 자, 그래서 우뢰매 제품이 굉장히 다양하게 발매를 했었어요. 이제 뭐 8,000원짜리 완구, 1,500원짜리 조립식, 그리고 3,000원짜리 완제품, 1,000원짜리 완제품, 그리고 뭐 각종 이제 그 다른 또 우뢰매 비슷한 뭐 천뢰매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었거든요. 그리고 하다못해 뭐 신발, 또 아이스크림, 뭐 책받침, 뭐 그리고 백과, 그 조그만 백과사전부터 해서 우뢰매 상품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그만큼 인기가 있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오늘 그 우뢰매 제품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제품은 이제 제가 뭐 역시나 좋아하는 프라모델부터 할게요. 외계에서 온 우뢰매 썬더호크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뽀빠이 과학사 협찬입니다. 그 여러 가지 제품을 내놓은 걸 보면 굉장히 그 야심찬 기획을 한 것 같아요. 이 우뢰매 1탄의 이 굉장히 좀 어두운 표지거든요. 이게 그 어린이 만화치고는 저는 굉장히 좀 어두운 표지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게 뭔가 조금 그 우주에 약간 그 공포스러움이라든지 그리고 좀 거대한 로봇의 그런 이미지를 좀 주는 것 같았어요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이제 박스 옆면에는 이게 항상 뭐 1단, 2단, 3단 이렇게 변신 장면이 나와 있고요. 2단 변신은 좀 의미 없는 변신이죠. 이렇게 뭐 가랭이 벌려놓은 그런 변신을 이렇게 해줬는데, 아무튼 그 모든 제품에는 이렇게 변신 과정이 항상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
그리고 1탄의 스토리라인이 각 제품마다 이렇게 있어요. 조금 모자란 듯한 마음 착한 형래는 보미 등과 캠핑 갔다가 우연히 우주인 시맨과 그의 딸 데일리를 만나 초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이어받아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결국은 악당을 물리친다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보면 그 악당들하고 여기 이제 악당 삼형제 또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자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안에는 이 칼라 카드가 들어가 있어요. 여기 보면 여기 이제 랜덤으로 우뢰매 그 촬영했던 카드들이 여기 하나 둘 네 장이나 들어가 있네요. 되게 좀 많이 넣어준 편이에요. 그리고 완제품에도 이 카드들이 들어가 있는데 쏠쏠이 좀 모아보라는 그런 차원의 아마 차원으로 넣어줬던 것 같으네요. 여기에는 또 이 우뢰매가 굉장히 또 이 어둡게 이렇게 또 그려져 있죠. 이렇게 좀 밀리터리 모양으로 그려져 있고 에스퍼맨이 날아오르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. 이렇게 파란색과 빨간색 이렇게 러너가 되어 있고요. 자, 여기 설명서가 좀 잘 안 나오는데요. 자, 빼냈습니다. 이렇게 칼라 설명서로 되어 있네요. 외계에서 온 우뢰매. 아까 이제 이 옆에 박스면에 똑같은 글이 이제 써 있고요. 1단 변신, 2단 변신, 3단 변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서울 동화 프로덕션 뽀빠이 과학 1,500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이제 토비카키에서 이제 얼굴 부분만 바꾼 거라 크게 뭐 다른 차이는 없는데 볼트를 이용해서 이제 만들게끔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제 허벅지 부분에서 미사일이 나가기 때문에 스프링을 이렇게 사용하게 돼 있고, 손이 이제 들어갔다 나왔다 하잖아요. 그 발토 부분을 딱 내려주면, 그래서 그 부분도 스프링이 쓰여지네요. 여기 다리 부분도 날개가 펴지는 곳 거기에 의해서 스프링을 이렇게 쓰게끔 돼 있고요. 저는 우뢰매 1탄이 가장 그래도 인상에 많이 남고 많이 가지고 놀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변신도 또 잘 되는 편이었고요. 여기 이제 베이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베이스까지 들어가 있어서 매 형태를 이렇게 DP를 할 수 있는, 그 당시에는 굉장히 좀 독특한 그런, 이 디스플레이 스탠드는 거의 안 들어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런 것까지 넣어준 걸 보면 상당히 기획을 좀 잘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자, 이렇게 조립식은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이렇게 작은 제품도 이렇게 이제 나와 있어요. 나와 있는데 저는 변형은 제일 큰 제품만 변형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작은 제품은 설명 위주로만 하고요. 저는 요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했는데 이 날개가 흰 색깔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여기 캐노피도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. 이게 상당히 색깔이 예쁩니다. 이렇게 로버트로 변형을 해놨을 때도, 그리고 이제 크기도 좀 적당한 크기고요. 요거는 이제 3,000원에 발매된 그 가격이네요. 여기 이제 이 심형래 씨의 꽉 하는 이 뭐 데일리를 부르는 건지 아니면 초능력을 쓰는 표정인지 이제 요게 굉장히 좀 새록새록하네요. 에스퍼맨. 에스퍼맨은 뭐 너무너무 인기가 있었죠. 그때 당시 어린이들은 뭐 모르는 친구가 없을 만큼 굉장히 인기가 있었습니다. 그때 뭐 각종 소년중앙이라든지 그런 곳에 막 선전이 됐었기 때문에 상당히 유명했었을 거예요. 이렇게 측면 박스 돼 있고요. 여기도요. 이렇게 완성 사진은 거의 같은 걸 다 이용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그 조립식보다 저렴한 1,000원에 발매된 우뢰매입니다. 이렇게 색도 이제 두 가지로 좀 단촐하고요. 이제 조립을 잘 못하는 어린이들한테 좀 판매하기 위한 그런 금액대였던 것 같아요. 아마 요것도 1,000원이라는 그 금액대가 이제 뭐 그렇게 싸지도 않았지만 그 시절에는 이제 어느 정도 좀 인정이 되는 금액대여서 아마 요 제품도 인기가 상당히 많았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아마 그 도매상에서 물건이 나오면 막 문방구마다 이게 쭉 쌓여 있고 그랬던 풍경이 있었겠죠. 자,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자, 대형입니다. 대형. 이렇게 제 손을 보시면 굉장히 크죠. 요건 이제 8,000원에 발매를 했던 제품이고, 이건 이제 좀 부잣집 애들만 좀 살 수 있었던 <laughs> 그런 금액대죠. 일단은 완성도가 상당히 좋습니다. 상당히 좋고, 이 우뢰매 말고도 이제 다른 제품의 이 동 사이즈의 크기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, 뽀빠이 과학의 요 정통 또 우뢰매 이거가 굉장히 좀 희귀하고 많이 선호를 하시죠. 이렇게 보시면, 여기 또 극중 설명이 이렇게 좀 들어가 있고요. 뒷면 박스에는 이렇게 변형 장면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열어볼게요.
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이제 이 제품은 여기 이렇게 칼라 카드가 이제 들어가 있는데, 이 카드가 좀 굉장히 좋더라고요. 여기 보면 이 에스퍼맨이 이제 여기 그 와이어 써가지고 공중 액션을 많이 펼쳤죠. 그런데 어린이들이 그 장면을 굉장히 좀 좋아했을 것 같아요. 막 이 숲속에서 날아다니면서 이렇게 격투하는 장면인데, 이렇게 또 나름 특수효과 장면. 이 배우들이 다 할아버지가 됐겠죠. 여기 이제 데일리 누나, 와, 멋진 장면이네요. 여기 있고, 자, 아무튼 자동차 위를 또 이렇게 점프해서 가는 모습. 아마 이 우뢰매가 신명령 씨의 이 멋진 모습이고, 아마 우리나라 오리지널의 디자인으로 로보트가 만약에 됐다면 아마 지금까지도 굉장한 인기를 사실 누렸을 것 같아요. 이제 이 완구 때문에 아마 선택을 한 그것만 있지만, 저는 그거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지만, 이 우뢰매가 엄청난 많이 사랑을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이 로보트가 좀 토비카케 말고 다른 오리지널로 좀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뭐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다들 좀 아쉬운 부분이지만, 자, 이렇게 설명서. 어머니 손 붙잡고 극장에 가서 봤던 그런 우뢰매인데, 참 그 시절 생각이 좀 새록새록 나고 합니다. 이렇게 변형 과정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끔 이제 돼 있어요. 우뢰매 정도는 이제 장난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설명서 없이 그냥 다 가능하죠. 이렇게 매 본체가 들어있고 미사일하고 이 부메랑 같은 무기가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서 잠시만요. 매 형태를 먼저 좀 볼게요. 요게 옛날 완구는 좀 조심스럽게 만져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, 자, 이렇게 하고 원래 주먹을 이렇게 내려주죠.
자, 요게 이제 우뢰매 형태입니다. 이거 만지니까 진짜 막 그 영화에서 이렇게 날아가는 그런, 이렇게 극장에서 슈 이렇게 많이 이런 촬영 기법으로 많이 썼었죠. 우뢰매. 그 애니메이션으로 이제 그 전투 장면은 또 애니메이션으로 많이 이제 사용이 됐는데 매 얼굴 형태를 굉장히 멋지게 그렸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. 이렇게 특징적인 이 노란색 꼬리 날개, 그 매라고 해서 이 날개를 갈색 처리하지 않았나 싶어요. 자, 여기 이제 보시면 Made in Korea 뽀빠이 과학이라고 이제 돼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변형은 이렇게 다리 부분, 이 부분이 이제 스프링 작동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접히는 편이에요. 그리고 고정력도 확실하게 좀 되고요. 이렇게 다리 부분을 <laughs> 여기 우리 얼굴 이제 보시면 이렇게 표현했는데, 요즘 그 우뢰매 커스텀, 얼굴 커스텀해서 이제 그 카페에서 이제 뭐 공구도 하고 이제 하시잖아요. 이제 조형 잘 하시는 분이 멋지게 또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우뢰매를 재현해 주시는데, 굉장히 멋지게 잘 만드셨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이게 우뢰매의 모습입니다. 이게 대형 장난감 정도의 이제 크기인데, 얼마나 이제 어린이들이 좋아했겠어요. 사실 이제 극장에서 보고 이렇게 장난감을 또 책상 위에 놓고, 이게 그 초능력으로도 작아져서 또 이렇게 그 심형래의 손 위에, 에스퍼맨 손 위에 이렇게 날아오기도 하고 또 그러잖아요, 극중에서. 그래서 꼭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이렇게 연출도 가능한 그런 기분을 느꼈을 수도 있을 것 같으네요. 자, 오늘은 그 국산 애니메이션 우뢰매 그 소개시켜 드렸고요. 앞으로 이제 몇 가지 우뢰매 제품이 더 남아있긴 하죠. 이제 그렇지만 저는 이 우뢰매 1이 가장 좀 기억에 남고, 그리고 좀 제 기억에 특별한 우뢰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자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